오늘 묵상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십오 절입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 말씀에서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잠잠히 신뢰할 때 힘을 얻는다고 하십니다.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잠잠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즉각 반응합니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빨리 해결해야 한다고 조급해하고 내 힘으로 뭐라도 하려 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있기보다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이것저것 시도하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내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말씀은 잠잠하고 신뢰하라 하시는데 저는 불안하게 움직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말 타고 도망하리라, 빠른 짐승을 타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 힘으로 위기를 벗어나려 했습니다. 말씀은 지금도 나에게 잠잠히 신뢰하라 하시는데 나는 너무 쉽게 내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잠잠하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불안하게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이 내 방법보다 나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잠함을 연약함으로 생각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을 무능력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잠잠함과 신뢰, 그것이 힘이라고요. 주일 아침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며 우리 앞에는 많은 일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 모든 일 앞에서 먼저 할 일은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서는 것입니다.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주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알고 있었지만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말씀보다 내 방법을 앞세웠습니다. 말씀보다 불안하게 움직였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앞에 머물겠습니다. 오늘 하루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말씀으로 내 삶을 비추시는 주님. 주님은 잠잠하고 신뢰하라 말씀하셨는데 저는 불안하게 움직였습니다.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신뢰보다 내 방식을 앞세웠음을 고백합니다. 오늘은 다시 주님을 신뢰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잠잠히 주님 앞에 서며 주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게 하소서. 다시 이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